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주 독립기술이민 비자 백팔십구 Skilled Independent Visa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구 비자는 기술이민 제도를 통해 호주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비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백팔십구 비자는 선착순 대기자 명단을 활용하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코로나 팬데믹의 영향으로 진행이 많이 느려지긴 했지만 언젠간 호주 국경이 열리고 다시 정상으로 돌아갈 것을 대비해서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비자를 받는 것은 쉽지는 않지만 비자가 승인되면 바로 영주권자 Permanent Resident가 되기 때문에 기술 이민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백팔십구 비자를 위한 가장 기본적인 조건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자 신청 시점에 나이가 만 마흔다섯 세 미만이어야 합니다. 이 말은 백팔십구 비자를 신청할 수 있도록 초청을 마흔다섯 세 되기 전에 받아도 된다는 것이 아니라 마흔다섯 세 되기 전에 백팔십구 비자 신청이 접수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초청장 받는 시기는 우리가 임의로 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미리 예, 예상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항상 이것을 염두에 두고 기술 이민을 고려하셔야겠습니다. 두 번째, 장기적으로 심각한 건강상 문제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심각한 범죄 기록이 있으면 안 되고요. 그럼 이어서 백팔십구 비자를 받기 위해서 고려되어야 할 다섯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직업. 백팔십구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호주 이민성에서 원하는 직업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이 직업은 호주 이민성 홈페이지의 Skilled Occupation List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계사, 의사, 간호사, 물리치료사 등등을 포함한 의료직들, 아이티, 엔지니어링 등등의 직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리사, 자동차 정비사, 목수, 타일러 등등의 기술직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 직업 리스트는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잘 확인하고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기술 이민 점수표상으로 총 육십오 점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이 점수는 나이, 싱글 배우자 여부, 영어 실력, 경력, 학력, 호주 유학 여부, 그리고 몇 가지 추가 조건 등등에 따라서 계산이 됩니다. 모든 정보들에 대해서는 관련된 증빙 서류들이 있어야 하고요. 세 번째는 기술심사. 가장 중요하고 잘 준비되어야 하는 필수적인 것은 기술심사입니다. 각 직업마다 기술심사를 진행하는 기관이 정해져 있고요. 각 기술, 기술심사 기관에서 요구하는 조건들과 신청 방법은 다 각각 다르기 때문에 자세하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기술심사 결과 내용은 백팔십구 비자 이오아이를 제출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기입해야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고려하시고 준비해야 합니다.
네 번째, 영어 점수. 영어 점수는 최소 competent level 이상, 즉 아이엘츠 기준으로 육 each 혹은 피티이 academic 점수로 오십 each가 있어야 합니다. 해당 시험 점수표 내용을 EOI 등록 시 기입해야 하기 때문에 영어 점수 또한 미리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일부 직업은 기술심사 신청을 하기 위해서 요구되는 영어 점수가 있으므로 기술심사 영어 점수 조건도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이민성에서 받는 영어 시험 점수표는 유효기간이 삼 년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이민 비자를 신청할 수 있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초청장입니다. 이 초청장을 받게 되면 영주권을 받기 위한 가장 큰 허들을 넘으셨다고 보시면 되세요. 왜냐하면 초청장을 받고 비자를 신청하면 비자 승인까지 물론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또 추가 요청받는 서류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비자 서류만 잘 통과되어서 승인되면 다 끝나거든요. 자, 그러면 백팔십구 비자를 신청하기 위한 초청장을 받기 위해서는 이민성의 EOI, Expression of Interest, 즉 기술이민 초청 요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오아이를 제출하는 것은 비자를 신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정보만 입력하고 서류 증빙 없이 제출하는 것입니다. 이오아이에 기입된 정보들에 의해서 그리고 해당되는 총 점수에 의해서 이민성은 초청장을 발급합니다. 영어 점수가 높아지거나 다른 추가 점수를 획득하게 되면 EOI 내용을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알아야 할 중요한 점은 제출된 이오아이에 대한 초청장이 발급되는 순간 EOI 내용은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직 취득하지 못한 높은 영어 점수를 기입하고 이오아이를 제출했는데 초청장을 받게 되면 그 초청장 유효기간이 육십 일 이내로 해당 점수를 만들지 않는 한 비자 접수를 할 수 없습니다. 초청장 받은 이오아이에 맞지 않는 서류를 제출하면 비자가 거절됩니다. 물론 이오아이상 기입한 영어 점수보다 더 높은 점수가 있으시면 그 점수를 제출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초청장 받는 부분, 이 단계가 가장 어렵습니다. 언제 초청장을 받을 수 있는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에요. 초청장을 하루 만에 받을 수도 있고 한 달이나 두 달 혹은 육 개월에서 일 년 넘게 아니면 EOI 유효기간이 이 년이 지나도 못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기다린 시간이 길어지면 안 좋은 점은 기술 이민을 위해 필요한 증빙 서류 중에서 유효기간이 있는 서류들, 즉 영어 점수표, 기술심사 서류, 이런 서류들이 익스파이어해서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경우입니다. 그러므로 유효기간이 있는 서류들은 만료되기 전에 다시 갱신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요즘처럼 호주의 락다운이 잦은 경우에는 여권도 미리미리 갱신해 놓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경력 점수를 증빙하기 위한 서류, 즉 급여 증명서나 고용계약서, 세금 신고서 등의 서류들은 준비하는 데 시간이 걸릴 수 있으므로 미리 준비해 놓으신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백팔십구 독립기술 이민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기술 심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